네, 안녕하세요. 주간아이돌 엠씨 은혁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입니다.
네.
자, 지금 주간아이돌 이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 정말 열정이 넘치고 정열적인 분들이에요.
음. 아, 너무 재밌습니다. 오늘 녹화.
자, 그럼 바로 만나봐요.
네.
자, 이분들 우후!
에이티즈 나와주세요.
둘, 셋. 엠에스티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자, 일단 각자 인사를 먼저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에이티즈 성화입니다.
네.
부탁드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윤호예요. 반가워요.
음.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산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여상이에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홍중입니다. 반가워요.
야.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우영입니다.
어이구, 어, 초점을 잃었어. 너무 잘생겨서. 자, 잠깐만요. 초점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다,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우영입니다.
네.
오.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종호입니다.
종호.
안녕하세요, 에이티즈 민기입니다.
오, 반가워요, 민기.
아, 야, 오늘 저희가 녹화를 또 굉장히 또 즐겁게 하고 있잖아요.
네.
오늘 녹화에 약간 스포를 조금 해준다면?
스포.
허언증 민기가 돌아왔다.
아,
허언증 민기가 민기했다.
네. 아, 민기가 민기했다.
어.
그리고 잘 먹고 갑니다.
아. 자, 오늘 녹화가 또 굉장히 재밌게 되고 있는데.
네.
그리고 어, 우리 에이티즈가 또 신곡이 나왔잖아요.
맞습니다.
네. 혹시 이번 신곡 인셉션에서 나는 이 멤버의 이 파트가 좀 탐이 난다.
아, 있죠, 있죠, 있죠.
어, 우리 윤호 씨.
저는 우영이와 성화 형의 I'm in Love 파트가 탐이 납니다.
어, 한번 보여주세요.
네.
I'm in love. 오.
아, 섹시해요.
좋아요. 또 다른 멤버는요?
성화는요?
저는 여상이의 그 플로우 하는 장면이요. 이렇게 막 바닥에서.
어.
어,
제가 직접 하지 못해요.
어. 자, 그리고 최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성화 형 볶음 까는 게 이제 멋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어.
기회가
한번 해볼까요?
얍, 얍.
보여주세요.
I'm in love.
아. 자, 우리 여상 씨는요?
어, 저는 저도 성화 형의 그 볶음 까는 파트가 진짜
볶음 까는 파트.
한번 보여주세요.
아, 보여줘야죠, 그러면.
아직 준비 중.
언제쯤 준비하면 언제쯤 볼 수 있어요?
언젠가 볼 수 있어요.
언젠간. 자, 홍중 씨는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상 씨의 그 인트로가 이렇게 I'm in love 하면서 이렇게 뒤로 싹 빠지거든요.
인트로. 한번 해볼까요?
비주얼. 아, 뒤에 한번 잡아줄 수 있나요?
네. 안전하게 잡아주세요.
I'm in love.
아,
네, 이렇게 뒤로, 뒤로 빠지네요. 네.
야, 멋있습니다. 자, 자, 우리 우영 씨.
저는
네, 우영 씨.
민기 씨의 랩 파트.
어, 어디요?
아, 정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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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셉션 해주세요.
땡스.
빼빼빼 이거 매일매일 빼빼빼 매일매일 빼빼빼 약간 해가지고 이렇게 나나나나나나나.
아.
오, 감사합니다. 그 부분을. 자, 종호 씨는요?
어, 저는요. 저는 이제 래퍼 형들의 엔딩이 부럽네요.
아.
아,
자, 한번 보여주실까요, 그럼?
누구랑 하고 싶어요?
네?
누구랑 하고 싶어요?
네?
누구랑 하고 싶어요?
저요?
누구랑
아, 당연히 형 말고요.
본인을 또 우리 우영 씨.
자, 그러면 할게요. Five, six, I'm dreaming a dream every night. Hey, boom.
아.
야, 진짜 멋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길을 잃어, 길을 잃어, 길을 잃어가고.
네.
아, 저는 네, 네, 저
아니,
민기 얘기하기 나도.
아니, 아바타요? 어.
저는 종호 씨의 이렇게 사비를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주먹으로 한번 이렇게 딱 때리고
어, 오케이. 이 카메라에 한번 다가와서.
다신
야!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는 파트가 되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야, 민기 너무 멋있어요.
아, 그리고 우리 에이티즈는 이 도입부 장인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우리가 또 도입부 장인들 많이 만나봤으니까 이번엔 엔딩 포즈 장인을 한번 좀 만들어보는 거 어떨까요?
오.
네. 자, 엔딩 포즈를 한번 어, 한 명씩 한번 보일 수 있을까요?
네. 자, 이렇게 서 있는 순서대로 성화 씨부터 엔딩 포즈를 한 번씩.
엔딩 포즈, 나만의 엔딩 포즈.
그럼 노래 불러주세요.
자,
I'm dreaming a dream every night. Hey, bam.
와.
어, 숨 몰아쉬고.
어, 섹시해.
어, 어깨를 들면서. 오.
야.
어, 섹시해요.
자, 그리고 윤호 씨.
문을 쾅 하면 에이티니가 놀랄까봐 네, 불러주세요.
I'm dreaming a dream every night. Hey.
아,
아, sweet해요.
매너나.
매너 있게 닫아주면서.
예.
어, 좋았어요.
그리고 또 엔딩하면 또 이 노래 빠질 수 없죠. Thanks의 여상이.
아, 그쵸.
내 시간은 내가 원하는 대로.
좋아요.
자, 여상 씨는요?
아, 저는 이게 인셉션에 이제 문을 닫잖아요. 저는 반대로 문을 열고 싶어요.
문을 열고. 자,
five, six, seven, eight. I'm dreaming a dream every night. Hey.
아, 문을 열고 깜찍하게 V. 자, 홍중 씨.
저는 그러면 이제 다른 곡도 하는 거 같으니까 저는 마지막 곡 저희 Answer 활동 때 산이 엔딩을
네.
어, 좋아요.
자, 그거 딱 한 바퀴 돌아 타올라 불꽃처럼
하고서 이렇게 이렇게 몸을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어, 몸을 꺾어줘야 되는구나.
어떻게 어떻게?
어, 허리를 많이 꺾네.
야, 너 잘 파악했다.
오, 안 해. 나를 안 해.
네, 이렇게.
어, 멋있다. 어.
자, 우영 씨가 준비하고 있죠?
저는 이제 Fever라는 노래 종호 씨 엔딩.
네. 아, 좋습니다.
어디 가요?
그렇습니다.
왜요?
어, 재산 씨가
무거우시죠? 아, 나 괜찮아요.
너무
아니, 내- 너 얼굴 나와야 돼. 산이 얼굴 나와야 좋아하신단 말이야.
five, six, seven, eight.
So I gotta let it go.
아, 청량한 섹시.
야, 우영이 살 빼더니 너무 멋있었어.
자, 우리 종호 씨.
네, 저도 인셉션 엔딩을 해보겠습니다.
네.
I'm dreaming a dream every night. Hey.
아, 오, 숨을 어디까지 쉬는 거야?
오, 오, 숨을 많이 쉬네.
내가 에이티즈의 곰돌이다. 내가 에이티즈의 빨간 머리다.
아까 애교 부리던 거 종호 어디 갔는지.
네, 저도 그럼 인셉션 마지막.
네, 우리 민기.
해보겠습니다.
해주세요.
Five, six, I'm dreaming the dream every night. Hey.
오, 오.
어, 마지막 키스.
어, 카리스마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지금 어, 우리 많은 분들이 또 댓글을 달아주고 계신데 한 에이티니 분께서 우리 산이 오빠 앞은 잘 보이냐 많이 걱정을 해주고 계세요. 아니, 좀 어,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아, 오늘 스타일링을 약간 약간 머리를 좀 적시는데 잘 보이시나요?
네네네. 네. 어, 그래요.
sweet해요.
네, 눈, 눈을 좀 보고 싶었나 봐요. 네.
이것도 약간 하나의 스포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스포죠.
자, 어, 그러면 앞으로 이번 활동 또 잘 하자고 우리가 이렇게 릴레이로 옆 사람에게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면서 활동 잘 하자고 응원의 메시지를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네.
아, 키가 커가지고 윤호가. 나 우리 강아지 활동 잘하자. 화이팅.
네.
자, 이거 윤호 씨가.
하나, 다치지 말고 건강히.
응?
알지?
자, 산, 산 씨가 여상 씨에게.
우리 여상이 이번 활동 때
응. 아, 목 메어서.
그래, 목이 메이지.
있어요.
여상이 이번 활동 때 네가 제일 멋있어.
어.
자,
형, 이번 활동 때 산이가 내가 제일 멋있다 했는데 형도 멋있어.
어, 칭찬 일색이야 진짜.
조용히 이 활동 이제 컴백 전부터 노력한 만큼 꼭 성과를 이뤘으면 좋겠다. 파이팅!
어.
자.
종호야.
네.
너의 노래는 항상 어디서든 언제나 자랑스러워.
아, 자랑스러워.
오.
자, 종호 씨가 민기 씨에게.
형, 지금까지 잘해왔으니까 우리 앞으로 더욱더 잘하는 일만 있길 바래. <laughs> 화이팅!
좋아요. 자, 우리 민기 씨가 마지막 성화 씨에게.
감사합니다. 어이구 우리 성아, 어이구 귀여워. 예, 귀여운 표정. 하나 둘 셋. 음, 너무 좋아. 항상 이렇게 밝게 귀엽게 가자. 알겠지? 귀여운 표정 하나 둘 셋. 음, 고마워요.
네.
자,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또 우리 또 에이티즈 또 우리 애교 장인들이 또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우리 에이티니 여러분께 나만의 윙크와 하트를 뿅뿅뿅 날려주시면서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한 분씩 갈게요. 자, 산이 씨 옆에 해주시고.
네.
에이티니 오늘도 고마워요.
에이티 사랑해요.
안녕 에이티니. 근데 이거 자기가 들자.
에이티니 고생했어요. 고마워요.
에이티니 안녕. 아니, 주간아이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에이티니 많이 많이 사랑해.
야, 솔직히 한번 볼래?
에이티니 주간 아이돌에서 만나요. 안녕.
자, 마지막 민기.
네.
사랑해요. 고마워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자, 어, 이렇게 우리 매력 넘치는 에이티즈와 함께하는 주간 아이돌 언제 만나볼 수 있나요?
네, 팔월 십일 수요일 다섯 시 에이티즈 주간 아이돌 본방사수!
와우.
네. 자, 주간 아이돌에서 함께 만나요.
안녕. 에이티즈 화이팅! 대박나세요. 우후. 안녕.